안녕하세요. 한국최면치유연구소장 김영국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페이지 제오 강 욕먹을 것 같아서 두렵지요. 이 내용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영국이는 순수해, 참 착해. 그땐 이 말을 들으면 정말 기뻤지요. 그러나 그런 말을 들을수록 나의 삶은 우울해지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고 남들이 원하는 대로 따랐을 뿐입니다. 욕을 먹기 싫어서요. 나를 미워하거나 떠나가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저의 발목을 잡더군요. 그래서 이젠 나를 해방시켜 주기로 했습니다. 이젠 욕먹어도 돼. 영국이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렇게 살다 보니 사람들이 나를 떠나거나 싫어하기는커녕 오히려 진솔한 내 모습을 좋아해 주더군요. 가면을 벗으니 나도 자유롭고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도 더 편안해 하더군요. 적당히 욕먹어가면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욕을 먹어봐야 반성도 하기 마련입니다. 그저 온실 속의 화초처럼 곱게 자라다가는 나만 상처받게 됩니다. 남들에게 욕, 욕 먹는 것도 안 좋지만 자기 삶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도 욕먹을 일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나인데 하인처럼 끌려가면서 살 이유가 없습니다. 뭐 여러분, 이 내용은 저의 어린 시절 이야기였습니다. 저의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초반까지 저도 정말로 그 동네 어르신들한테 칭찬을 많이 받았거든요. 제 자랑 같지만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항상 선행상을 받았어요. 선행상은 정말 이 아이 착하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제 착하게 제 나름대로 살아왔다는 걸 부정한 게 아니라 너무 다른 사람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려고 지나칠 정도로 착하게 살았다. 아쉬운 건 무엇이었냐면 저의 생각을 존중해주지 못했고 내 감정을 존중해주지 못했다. 왜냐하면 나는 무조건 착해야 돼 하니까 화가 나도 아니야, 난 착한 사람이니까 참아야 돼. 서운해도 아니야, 난 착한 사람이니까 참아야 돼.
나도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아니야, 나도 난 착한 사람이니까 참아야 돼. 오히려 다른 사람을 또 도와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는 어느 순간 착해져야 된다는 강박증에 빠지니까 나중에는 사람들로부터 어떤 걸 가장 두려워할까요? 첫 번째, 사람들로부터 이제 거절을 못해요. 거절할 거에 대한 두려움. 그 거절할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니까 사람에 대해서 누구한테 내가 힘들어도 부탁을 못해요. 또 난 착해야 된다라는 게 있으니까 나의 단점에 대해서 쉽게 드러내질 못하는 거죠. 내 자신을 가면을 쓰면서 숨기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게 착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 감정이나 생각이나 이 모든 것을 표현하는 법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상대적으로 상대방을 눈치 보게 되고 아부하게 되는 정도의 어떤 심리 상태가 된다. 즉 자존감이 낮아지게 된다. 요즘에 미움받을 용기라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린 시절 저는 미움받을 용기가 눈꽃만큼도 없었다. 상대방의 부탁, 부탁도 거절하지도 못하고 상대방에게 부탁도 못하고, 그게 결국은 내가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하고 선한 사람이 되려고 했는데 정작 나는 사람들하고 소통을 못한다. 내 자신과도 소통을 못한다. 그래서 결국은 착한 사람들은 나중에 우울증으로 빠져들게 된다. 왜냐하면 내 자신이 없으니까, 남한테 잘 보이려고 하니까, 내 마음속에 남한테 잘 보여야 되는 이상한 예쁜 그림만 있는 거죠. 가면만 있는 거죠. 이상한 로봇과 같은 아바타가 하나 있는 거죠. 내가 아닌. 근데 실제 나는 병든 소녀처럼, 병든 소년처럼 배고프고 슬프고 찢어지고 괴롭고 힘들고 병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몸과 마음이 나중에 아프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글을 썼잖아요. 남들에게 욕먹는 것도 아주 안 좋은 거예요. 당연히 남한테 욕먹을 짓을 하는 것은 당연히 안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양심에 떳떳하게 정의롭게 사는 것은 맞, 맞습니다. 남들에게 욕먹는, 욕먹는 것도 안 좋지만 더 나쁜 것은 자기 삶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도 크게 욕먹을 일이다. 남에게 욕을 먹는 것도 안 좋은 거지만 자기 삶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가장 욕먹을 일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불행하면, 내가 괴로우면 나중에 저 힘든 사람들 도와주지도 못하게 된다. 그래서 남에게 잘 보이려고 하면 할수록, 착한 아이 컴플렉스에 빠져들면 들수록 나중에는 상대방을 원망하게 되고 미워하게 됩니다.
결국은 자기 마음속에 고립이 되기 때문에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에게 욕하고 때리고 나쁜 인간이 되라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 생각을 건강하게 표현하시라는 거죠. 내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시라는 거죠. 저 사람한테 일부러 잘 보이기 위해서 내 감정을 억압하고 내 생각을 왜곡시키고 나를 거짓말해버리고 내 스스로를 속이는 그런 행위를 하지 말고 솔직하게 저 오늘 바빠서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저 이 부분은 제가 하기엔 너무 힘듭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저는 좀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당신이 나를 그렇게 욕하고 그러니까 기분이 조금 나쁘고 화가 납니다. 앞으로 그렇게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내 생각이나 내 감정을 정정당당하게 표현을 하자. 그렇게 하지 않고 오로지 남들에게 예쁜 강아지처럼 남들이 예뻐해주면 아이고 고마워요 하면서 꼬리 흔드는 그런 어떤 모습으로 살다가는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닌 항상 종과 같은 삶이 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는 어, 나쁜 짓은 하지 않되 남들에게 욕먹을 걸 두려워하지 말자. 욕 한번 먹고 차라리 반성하고 잘못했습니다. 다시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게 낫지. 욕 한번 안 먹으려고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벌벌 떨고 갇혀있는 것이 진정으로 욕먹을 짓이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실수했으면 남들이 욕하면 아, 잘못했습니다. 이건 내가 부족했습니다. 아니, 내가 이게 그렇게 욕먹을 일입니까? 난 잘못한 거 없습니다. 이 부분은 당신도 잘못한 게 있습니다라고 당당하게 우리는 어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행복최면사 청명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